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사명이 비슷해가지고 서로 헛갈릴 수 있는 그 두 회사를 가지고 왔는데, 일승과 승일, 시장에서도 가끔 들어보셨을 건데, 뒤집으면 그 친구가 그 친구 같지만 완전히 달라요. 일승은 이제 조선 기자재, 이제 선박용 분유처리기, 친환경 쪽 살짝 있고, 세진중공업의 자회사예요. 거기도 조선 기자재, 선박용 엔진 부품 뭐 이렇게 만들고 있죠. 그러니까 일승과 세진중공업은 계열이다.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이제 승일, 승일은 여기는 썬그룹이라고 해가지고 상장사 태양과 같이 이렇게 계열사인데 에어졸관, 뭐 부탄가스캔 뭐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. 그러면 썬연료 아실 거예요. 썬연료. 이게 태양이라는 회사에서 이걸 만들고 있고, 같은 계열은 아닌데 대륙제관이라고 거기서 이 맥스부탄 안 터져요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만들고 있어요. 거기도 상장사야. 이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두 친구 다 이제 뭐 추천할 만한 포지션은 아니에요. 일승은 단기 슈팅 나온 이후에 살짝 눌렸는데 자칫 그 한선 엔지니어링처럼 슬슬 밀릴 수 있어가지고 신규나 뭐 이런 물타기 뭐 이런 거는 주의해야 되는 포지션, 혹시 밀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승일은 얘도 이제 모양새 봐서는 이제 추세선이 꺾어져 가지고 내려가고 있어 가지고 자칫 그 대우건설처럼 조금 더 미끄러질 수 있는 포지션으로 보여 가지고 형태 그렇게 모양이 좀 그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두 종목은 뭐 신규 추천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참고적으로 알고 있자 그런 취지고, 뭐 정리를 하자면 일승은 뭐 세진이랑 배 타러 가고 조선 쪽이니까 뭐 승일이는 뭐 태양이랑 같이 부탄가스 만들고 <laughs> 제관이도 부탄가스 만들고 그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좀 쉽지 않을까 싶은데 헷갈리나요? 아무튼 뭐 각자 알아서 뭐 외우시면 되겠고, 이렇게 좀 연상시켜서 좀 쉽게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괜찮거든요. OEM, E자 들어가니까 이대로 만들어 주세요. ODM, D자 들어가니까 만들어 주시면 브랜드만 붙일게요. 이렇게 간단히 외우고 있으면 괜찮거든요. 종목이 딱 떴을 때, 아, 이거는 조선 기자재, 아, 이거는 부탄가스, 뭐 이렇게 딱 알고 있으면은 편해요. 미리미리 알고 있으면은. 그래서 그런 취지고 <laughs> 참고해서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. 또 만나요.